잔머리와 일머리의 차이를 아니? 잔머리는 지 혼자만 편하자고 꾀를 부리는 것이고, 일머리는 일이 잘 되도록 꾀를 부리는 것이라고 생각해. 잔머리는 지만 편하고 일머리는 주위를 편안하게 하지. 참, 잔머리든 일머리든 일만 마치면 되지 뭔 상관이냐고? 상관있어. 너와 네 주변 사람들에게 아주 많이 상관있어. 지만 편하자는 놈과 다 같이 편하자는 놈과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니? 잔머리 써서 일하면 잘하는 것 같지? 천만에 오늘만 일하는 놈 같아 보여. 잔머리로 일하면 방법과 결과가 그때그때 달라서 결과 예측을 어렵게 하잖아. 반면 일머리는 일하는 방법이 체계적이라 결과 예측과 개선이 가능해. 지금부터라도 무엇을 하든 너의 일머리 노하우를 쌓아봐. 편안하게 빨리만 말고 내일의 나와 주변을 풍요롭게 하겠다는 생각으로 말이지. 내일의 너, 오늘만큼 중요해. 이 땅에 하나밖에 없는 너니까.